변호사님, 제가 여기서 사고가 났어요.
아, 여기 있어요.
예, 근데 너무 급해서 중앙선을 좀 넘었는데 좀 너무 억울해가지고
예. 예. 네. 예? 영상 보니까 이거 상당히 위험한데요. 이 과실 훨씬 많을 것 같은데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예?
제가 사실 구급차 일을 하는데 응급환자 이송 중이었어요. 심정지가 왔다가 심폐소생술을 해서 살려놓은 환자였고, 빨리 안 가면 환자가 죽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갔어야 됩니다.
예. 예. 사고 나고 난데 그 상대방 뭐, 뭐라 하던데요?
못 들었다고 했어요. 못 들었고 못 봤다.
못 들었다? 과실 비율 이야기는 어떻게 나오고 있죠?
경찰은 제가 중앙선 침범을 했으니까 가해자. 상대방도 일단은 무과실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긴급 환자 이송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해자로 된 게 너무 좀 억울합니다, 솔직히.
예. 이번 사고에서 상대방과 경찰은 중앙선 침범한 제보자를 가해자라고 한다는데 중앙선 침범했어도 가피해자 바뀌어야 합니다. 사고 당시 제보자는 경광등, 사이렌, 경적까지 울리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 차량이 룸미러나 사이드미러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고의 결정적 원인은 긴급자동차의 통행을 방해한 상대 차량의 긴급자동차에 대한 양보운전 의무 위반 과실에 있습니다. 반면에 제보자의 경우에는 도로교통법 이십구 조 삼 항에 따라서 교통안전에 특히 주의하면서 통행할 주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무과실로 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결국 이번 사고 과실 비율은 긴급자동차의 통행을 방해한 상대방 과실 팔십 퍼센트, 제보자 과실 이십 퍼센트 정도로 평가됩니다.